이야, 짠! 끼우, 끼우, 끼우.
우와! 아, 뭐지? 하위 먹시미 윤이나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특집으로다가가 아니라 어린이날 핑계로다가 이렇게 이마트 피코크 과자들을 이렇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제가 지금 과자탕에 맛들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피코크탕, 줄여서 피콕탕 그 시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열세 개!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뒷광고, 앞광고, 옆광고, 가로질러 광고, 뒤통수 광고.
아무것도 아니고 출처는 제 통장입니다. 그러면은 이거 하나하나 까가지고 소개해드리면서 피코크탕을 만들어 볼게요. 이야, 짠! 하나 이렇게 넣어서 먹어볼게요. 먼저 우리밀 버터 와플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초코도 있는데 다 너무 초코만 있는 것 같아서 인간적으로 백 번 양보해서 사온 거. 헉, 냄새! 오, 냄새! 그 우리가 아는 그 와플 과자 그 냄새가 납니다. 초코칩 브라우니 쿠키 이렇게 생겼고요. 와, 도톰스 도톰스. 초코칩이 이렇게 가득가득 채워져 있어요. 초코 밀크 타르트 비스킷. 어, 이것도 그거 아니에요? 유명한 거? 이렇게 돼 있는 게 여섯 개 들어있습니다. 아, 귀여워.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미니미합니다. 제 동글뱅이랑 크기가 똑같아요. 맛있겠다. 초콜릿 샌드위치 쿠키. 이게 다섯 개인가? 다섯 개 들어있어요. 아, 이게 유명한 건가 봐요. 아, 이거다. 아닌가? 아, 모르겠어요, 사실. 유명하면 뭐 어떻고, 어? 뭐 안 유명하면 뭐 어때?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되지. 우와, 대박! 비주얼 이렇게, 우와. 위아래로 비스킷, 가운데 쿠키. 우와, 짱 특이하다. 그리고 이 칩 종류도 세 개 넣어볼게요. 짠! 오, 이거 생긴 건 약간 다이어트 간식 같은 뭔가 그 시기한 건강 스멜이 납니다. 오! 냄새 미친 거 아니야? 와, 냄새 미쳤다. 우와, 냄새 짱 좋아요. 어, 그다음에 카스테라가 칩으로 나왔어요. 우와, 이거는 되게 약간 바닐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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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터맛, 버터맛. 그런 버터 향이 나요. 음, 냄새부터 다 합격. 근데 네 자리 없어. 들어가. 그 다음에 제일 기대했던 브라우니 칩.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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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대박 사건. 이건 그냥 찐이다. 자세한 생김새는 이따가 먹을 때 보여드릴게요. 치즈썸. 이거 초코도 있던데, 아, 나 초코 집에 있는 줄 알고 이것만 사와버렸지 뭐야. 이렇게. 오, 냄새! <gasps> 죄송해요. 저 하나 먹을게요. 음, 우와, 그거다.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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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모르겠다. 아, 그 맛인데? 나 먹어봤어, 이거. 편의점 과자에서 먹어본 것 같은데요? 아, 대박인데? 초코 프레첼. 와, 근데 진짜 피코크 과자들이 대체로 딱 맛깔나게 생겼네. 사람을 이렇게 홀리는 그런 게 있어. 마지막으로가 아니라 안 마지막 까망베르 치즈 쿠키. 와, 냄새. 그냥 딱 열자마자 까망베르 치즈 향이 샥 나면서 이렇게, 아, 빨리 먹고 싶어 미칠 것 같아. 사실 이거 말고 진짜 많았거든요? 뭐 나초도 있고 지방을 줄인 뭐, 어? 건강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컨셉도 있고 엄청 많았는데 저는 별로 건강한 과자를 먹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초코 치즈 스틱. 빼빼로 빼빼로.
진짜 진짜 마지막 빵! 과자는 아니고 빵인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빵 과자예요, 빵 과자. 제가 사실 그냥 먹고 싶어서 이거는 그냥 예, 우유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과자라고 우기려고 가져왔어요. 와! 됐어! 제가 저도 모르게 팝콘을 먹고 싶지 않았나 봐요. 이 팝콘을 빼버렸어요. 이게 약간 오늘 산 것 중에 약간 진짜 한 이천 번 양보해서 산 거거든요? <laughs> 이거를 호다닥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ea salt caramel and 크림치즈 맛 팝콘이에요. 음, 냄새, 음. 봄은 끝났지만 벚꽃 느낌으로. 어, 외관상 나쁘진 않네. 그리고 제가 우유도 이거 피코크 우유로 사왔어요. 이렇게 피코크 A클래스 우유? 이 친구로. 저는 부먹파가 아니라 찍먹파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끼우 끼우 끼우. 좋아 좋아 딱 좋아.
짠! 보이시려나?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먹심메이드 피콕탕 완성입니다. 먼저 우유를 끝! 요즘에는 이렇게 좀 피비 상품들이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노브랜드 거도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아니 먹어보고 싶었다는 게 아니라 몇 개 먹어봤고 같이 가져오고 싶었는데 제품이 진짜 너무 많아서 오늘은 그냥 피코크로만 이렇게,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모두 먹어볼까?
우리밀 버터 와플. 제일 안 달 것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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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냄새 너무 좋아. 음. 아, 우리가 아는 그 와플 과자 있잖아요. 걔보다는 좀 더 옛날 과자에 가까운 맛? 음, 음, 이거 찍어가지고. 와, 이거 맛있다. 와플은 과자로도 만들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고 크로플 해 먹어도 맛있고 왜 다 맛있지? 음, 음, 찍어주세요. 완전 차가운 우유 찍어주세요. 음. 고소 달달 바삭. 음, 끝! 그 다음에는 이거 마늘칩인가? 뭐였지 약간? 아, 허니버터 베이글칩. 근데 이거 마늘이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없네. 갈릭 뭐 그 시기는 안 들어갔나봐요. 음, 이건 음, 이렇게 생긴 마늘, 마늘? 마늘 바게트 칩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첫 입은 그거였는데 마늘 안 들어가서 그런지 짭조름한 맛은 없고 그 허니버터의 그 달달한 맛만 있어가지고 잽 했으면 훅 들어와야 되는데 잽 했는데 이렇게 인정해주는 느낌. 음. 근데 음, 이거 인간 사료다. 중독성 있어요. 약간 단짠 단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꾸 손이 가는 맛. Good good. 이거 대용량 팔면 좋겠다. 음. 그 다음에는 카스테라 칩. 카스테라가 퐁신퐁신이 아니라 칩이다?
음! 어, 이거 빵집에서 먹어봤어. 음! 와, 진짜 카스테라 맛이야. 첫 입은 그 빵집에서 먹어본 그 보들보들한 러스크 말고 그 아, 러스크 같기도 하다. 그 아무런 간 안 한 러스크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너무 바삭한 거 말고 좀 보들보들한 거. 그런 느낌인데 계속 씹으면 씹을수록 카스테라 맛이 나요. 우유, 우유. 음, 얘는 앞에와 다르게 좀 많이 보들보들한 편이라서 우유를 적시고 안 적시고 차이가 엄청 크네요. 우유 적시니까 확 눅눅해져요. 바로 먹어야 돼. 음, 아, 카스테라 진짜 괜찮은데요? 이것도 그렇게 짜거나 자극적이지 않아서 앞에 거 마찬가지로 그냥 진짜 이렇게 멍 때리면서 계속 이렇게 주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에요. 첼로첼로첼로첼로 기대했던 이거 이름 뭐더라? 브라우니 칩. 와, 초코칩 브라우니가 또 칩으로 나왔어. 와, 이 칩 삼 종 세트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약간 촉촉의 대명사로 알고 있던 것들이 다 칩으로 나왔어. 음, 우와, 우, 우와, 우와, 이번에 우유에? 우와, 이거 우유랑 끝장날 것 같은데? 아, 와, 와, 완전 이거 완전 그냥 내 과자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어떻게 브라우니인데 이렇게 바삭해? 바삭한 브라우니예요, 그냥. 우리가 아는 브라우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촉촉이나 꾸덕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브라우니가 바삭할 수가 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저도 만들고 싶어요. 초코칩 브라우니를 얇게 잘라서 구웠대. 그럼 초코칩 브라우니 사와가지고 얇게 잘라가지고 에어프라이어 돌리면 되나? 어, 이거 진짜 만들어보고 싶다. 겁나 맛있다. 그 다음에 이거 까망베르 치즈 쿠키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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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즈 쿠키 있잖아요. 그 치즈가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음. 치즈가 되게 진하다. 그 다음에는 이거 치즈썸. 아까 하나 맛봤던 거. 앞에 치즈랑 결 달라요, 결이. 음. 얘가 좀 더 저렴한 치즈 맛인데 그 바나나 킥처럼 생겼는데 치즈 맛. 그 뭐야? 치즈킥인가? 바나나 킥이랑 친구였나? 아무튼 그 치즈킥인지 치즈킥인지 있잖아요. 그 맛이에요. 음. 얘는 뭐 우유랑 잘 어울리진 않는데 우유에 찍어 먹는 것보다 뭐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너무너무 기대했던 이거 초콜릿 샌드위치인지 초콜릿 샌드위치 비스켓인지 있잖아요. 이거 먹어보신다. 음, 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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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완전히 수입 과자 재질. 이거 뭔가 약간 바다 건너 나라 맛이에요. 음, 음, 음. 나 이거 다 먹어본 것 같아. 뭔가 빈치맛 이쪽은 완전 아니고, 아, 나 이거 먹어본 것 같아. 음. 음, 우유에 찍어 드지 마세요. 우유에 찍으니까 삼 초 만에 이게 무너지는 그 시기가 있어가지고, 음, 얘는 찍어 드지 말고 그냥 드세요. 그리고 아까 걔 친구인 초코밀크 타르트 비스킷 이렇게 이렇게.
음, 음, 귀여워. 음, 음, 초코가 되게 부드럽다 했더니 음, 보이실려나? 안에 초코가 이렇게 있고 그 안에 밀크가 하나 더 있어요. 아, 그래서 초코밀크. 음. 얘는 다른 초코들에 비해서 단데 초코에 엄청 그 단 게 아니라 적당하게 부드러운 단맛이 섞여 있어갖고 다른 결의 달달함이네. 아, 맞아. 우유도 맞아요. No. 비스킷류가 어디다가 담그면 바로 이렇게 무너지는 제형이에요. 그 다음에는 초코 프레첼. 음, 음, 단짠 단짠! 우와. 제일 예상 가능한 맛이었는데 제일 사람 이렇게 못 멈추게 만드는 중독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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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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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가 피코크 과자들 중에 먹고 싶은 것만 이렇게 추렸는데 대체로 다 초코랑 치즈밖에 없어요. 전 약간 이렇게 어린이 입맛 그 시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초코 and 크림치즈? 치즈가 어딨다는 거지? 음, 치즈가 있어요. 음, 아, 음? 뭐지? 스틱이 치즈인가? 여기 체다치즈 분말 일 퍼센트라고 적혀있거든요? 이 스틱에 체다치즈가 들어간 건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초코 먹을 때는 치즈 맛이 확 나는데 이 아래 스틱만 먹으면 치즈가 맞나? 이렇게 되는 그런 요상한 아이예요. 음. 맛있다. 지금까지 입맛에 안 맞은 게 한 개도 없어요. 물론 제가 먹고 싶은 것만 추려오긴 했는데 그래도 거의 이 초코치즈 과자류들 중에 대부분이거든요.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개성이 각각 다 있고 다 이렇게 맛있냐? 이게 초코칩 브라우니 아까 이름 뭐였지? 아무튼 무슨 브라우니 쿠키? 아, 이거는 그냥 비슷한 거 있잖아요. 그 파리바게뜨에서 오, 육천 원 하는 그 쿠키 이름 뭐야? 그거 그냥 축소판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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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크 초콜릿. 음. 아, 이거는 그냥 맛있죠. 어우, 달달아. 잘 만들어진 초코칩 쿠키의 정석이에요, 이건. 브라우니랑 쿠키라 그런지 이렇게 막 엄청 얇지도 않고. 그 다음에 제 마지막에 넣었던 그 크림치즈 팝콘이랑 sea salt 어쩌고 팝콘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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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이보다는 음, 음, 얘야. 음, 이게 맛있어. 음, 크림치즈 팝콘인데 왜 이렇게 짭짤해? 이게 끝인가요? 아! 마들렌. 과자가 아니라 빵이라서 까먹었어요. 음?
음! 음, 마들렌에서 약간 신맛이 나요. 마들렌 어딨어? 아, 갖다 버렸구나. 다 맛있었는데 마들렌에서 갑자기 아, 뭐지? 아, 마들렌 막 이상한데? 마들렌 비추, 나머지 전부추. <laughs> 전부추? 전을 부친다고? 나머지는 편하게 티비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코크탕 리뷰 끝! 그럼 지금까지 어린이날 특집 어른이가 만들어서 먹은 피코크탕 영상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이 영상이 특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주세요. 안녕!